Now I, I, I come with me, take my hand. 아름다운 청춘의 한 장 함께 써내려가자. 너와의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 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 나에게 다 맡겨봐. 지금 이 순간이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E I O, E I O, this is our page. E I O, E I O, our page. 솔직히 말할게, 지금이 오기까지 마냥 순탄하진 않았지. 오늘이 오길 나도 못 받아 기다렸어. 솔직히 나보다 더 네가 몇 배는 더 힘들었을 거라고 믿어. 오늘을 위해 그저 견뎌줘서 고마워. All about you and I. 다른 건 다 제쳐두고 Now I, I, I come with me, take my hand. 아름다운 청춘의 한 장 함께 써내려가자. 너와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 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
나에게 다 맡겨봐. 지금 이 순간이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Want you to come on out and have fun. Want us to have the time of our life. 너와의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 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 나에게 다 맡겨봐. 지금 이 순간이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이야이야오 이야이야오 This is our page. 이야이야오 이야이야오 our page. 뜨겁게 사랑했던 계절을 지나 처음과는 조금은 달라진 우리 모습을 걱정하진 말아요. 아침에 떠오르는 햇살을 보며 사랑을 약속했던 우리의 마음은 영원한 거라. 저물어가는 노을도 그리고 찾아올 밤하늘도 우리 함께한
Hi hi, 켈롱 녀석아.
거예요.
어, 게임은 구스구스더 배그. 아마 배그는 이따 이따 저녁에 할 것 같긴, 어, 지금도 저녁이긴 한데.
소중해
아무튼 오늘은 우선은
때론 맘 같지 않아
국어도 합방 있어가지고 방송 켰어.
서로를 바라보며 솔직해지고 이해할 수 있는
주최자한테 오늘 같이 게임한 사람 리스트 달라고.
일 거야. 내가 아는 사랑인 거야.
<laughs> 내 지옥 캠퍼스 엄청나긴 하지.
바다가 지겨워지고 숲이 푸르르지 않다고 그 아름다움을 잊는다면 사랑이 아닐 거예요.
거짓말하지 마. 믿지 않아. <laughs>
물어본다면 처음의 설렘보다 이 익숙함을 소중해 할 수 있는 것.
어, 에, 응애.
때론 맘 같지 않아도 포기하지 않고 서로를 바라보며 솔직해지고 이해할 수 있는 것. 오, 내가 보고 느끼고 듣는 모든 것엔 그대가 물들어 있어서 없이는 나 살 수 없어서 너가 노래가 된다면 나만 알고 싶고 그 어떤 가사보다 아껴 부르며 간직하고 싶은 것, 그게 사랑일 거야.
음. 어, 잘하던데?
내가 하는 사랑인 거야. 그래 그게 바로
음, 펜타킬, 음, 여러 번 했었지. <laughs> 캬, 잘하는 것 같아. 김개미, 방구. 그게? 오, 그- 그럴 수 있지. 오늘, 오늘의, 오늘의 목표, 돈톡식. 아니, 요즘 짜증이 많아진 것 같아. 그, 언년이야. 언년이야. 우선 난 아닌 것 같거든? 언년이야. 음, 난 아닌 것 같거든?
우선 아이템 뭘 사야 되는지도 모르는데 그거를 어라라. 음. 아니, 아니야. 아, 아니야. 내가 해본 캐릭터가 얼마 없. 오. 롤 필기 만점. <laughs> 그래도 이렇게 그 오래 하다 보면은 아, 그래도 이 캐릭터는 어떤 능력이 있으니까 이걸 조금 조심해야겠다는 게 생기잖아. 근데 그게 없어. 우선 지금 난 메리란 캐릭터한테 엄청 많이 갈렸는데도 다무짱 하이 하이 하그그 안모 요 곰돌이 어때? <laughs> 그니까 어때? 다모도 다모도 어깨 한 번 얹어볼래? <laughs> 아, 색깔이 좀 다양했거든? 백사십 개, 아니 이백 몇 개 되던. 아, 캐릭터 백사십 개 정도밖에 못한다고? 그게 말이 돼? 그 박, 그, 그 정도밖에 아니. <laughs> 아니, 그게 저 정도밖에가, 에? 난 해봤자 한 다여섯, 다섯 개, 여섯 개 되, 되나? 못, 안 되나? 그니까, 내 말이. 이제 못다. 그냥 전부라고 말해. 그냥 네 입으로 전부라고 말하라고. <laughs> 그냥 전부라고 해. 신캐 빼고 다 할 줄 알아요. 신캐요? 언제 나올지 모릅니다. <laughs> 오. 그 어디 어디서 듣나요? 예, 스키 아, 오. 이, 이야. 근데 그 영 번 내 캐릭터 위치를 파악한다. 그게 안 되는데? 영, 영 번이 안 돼요. 그 영 번 내 캐릭터 위치를 <laughs> 파악한다가 안 돼요. <laughs> 그, 그, 그게 안 돼요. 이거를 보여주면서 하고 싶은데. 아니야, 우선 검은색 서, 검은색 보내고 시작하자. 응. 배변 봉투? 아, 아이고, 구매가 아니라 선물하기. 배변 봉투 잠깐 꺼내줄게. 아무개나 hi hi 어서오고. 잘 갔다 와. 응, 응, 여동생. 아차차. 근데 나도 항상 말해. 남동생 같은 여동생 이라고. 야하, 보내줬단. 실수로 내 것도 사버렸단. 다모한테 이거 선물 보내려다가 사버렸어. 에이. 그래도 여동생은 여동생이지. 다모는 원래 검은색이니까. 그리고 저번에 말했듯이 그 타스 언급은 나만 할 거야. <laughs> 흰색도 귀여운데 머리에도 얹을까? 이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안고 있기도 하고 머리 위에도 얹고 손목에다가 매달리기도 하고 해가지고 판매를 하고 있거든.
그대 생각에 잠겨요. 이제는 내게로 와요. 언제나처럼 기다리고 있죠.
<laughs> 응.
그대 손을 꼭 잡아줄게요.
이거는 이 색깔로 하나 더 사고 머리 위에 있는 거를 지금 거랑 색깔 똑같은 걸로 사고 품에 안는 거를 <laughs> 티바! <laughs> 이렇게 구매. 음, 은구 덕분이지. Thank you지, thank you지. 아, 왜 로딩이 안 되지? 잠깐만. 하, 야, 봐라. <laughs> 욕심 그득그득. <laughs> 욕심 그득그득. 아, 아이템에서는 왜 안 나? 이것도 샀거든. 어깨에 있는 얘 이것도 샀어. 이게 연보라색이라서 연보라색에다가 연보라색에다가 보라색으로 포인트 들어가 있는 애여서 너무 귀여운 거 있지. 짜잔. 아기 곰 세 마리. 콤플렉스 했어. 오늘은 웬 이렇게 똑똑하게 아유
안 돼요. 더는 못해요.
손이 내 맘대로 안 되네.
없이 사는 일
오늘은 좀 똑똑하게, <laughs> 오늘은 좀 똑똑하게 그 구구덕을 해보기 위해서. <laughs> 그거라.
숨이 다 끊어질 만큼 울어요.
네, 맞아요.
번 잊었다 외쳐봐도
그건, 그건 인정이에요.
어느새 벼랑 끝에 서 있네요. My love, 다시 사랑해요.
<laughs> 가능할지도. 이 사람 뭘 더 팔지? 등에 매달려 있는 가, 등에 매달려 있는 것도 팔 것 같은데? 어, 곰탈도 있어. <laughs>
헤어지길 잘했죠. 얼마나
그, 그건 좀 호러겠다. 아, 아, 그건, 그건 진짜 호러다. 곰, 곰 귀여워. 그래서
잠시 갈라놓은 거였죠. 다시 사랑해요.
머리가 돌아가?
반대쪽 끝에 사라져 찾을게요. 다시
애까끼꿍? 에뻐, 에뻐기꺼? <laughs> 에, 애까끼꿍. 에뻐기뻐. 맞아, 맞아. 그건 있었어. 나 백팔십 도 돌아간 건 못 본 것 같아.
가슴 안에 못이었네요. 사랑하고 책임
어, 나 이런 거 있다.
성급한 이별을 용서받고 싶어요.
<laughs>
그대 있는 곳으로
<laughs> 프렌드의 피자 관계. <laughs> 어, 이런 것도 있고. 예. 팬도 있습니다. 입도 움직여요.
이것이 말이죠. 곰돌이도 있어요. <laughs> 인형탈을 쓴 무언가. 그 무언가가 맞긴 하지. 참. 이런 것도 있다. 이거 귀엽다. 키작델라. 아니, 원 아니야, 나 키 커. 나 키 커. 헤드. 프레디의 키 피자 가게까지 나오고. 음. 그럴 수 있지. 테디베어 빼고 싶은데 어떻게 빼야 될지 모르겠어. 짧, 짧, 짧진 않다. 나, 나 그래도, 어, 생각보다 키가 크시네요라는 소리 들었단 말이야. 자, 원래대로 하나로 돌아왔습니다. 어, 그러니까 무슨 일이 있었냐면, 딱 한 번 소개팅을 한 적이 있었단 말이야. 그때 남자분 키가 나랑 한 십 센티미터 정도만 차이 나도 충분히 차이가 나겠지라고 생각할 때였어가지고, 그 내가 그때 백육십일이었는데 그분이 백칠십일이라 그래가지고 어, 그냥 괜찮겠네 하고 갔는데 그 사람이 날 위아래로 이렇게 쓱 훑어보더니 생각보다 키가 크시네요? 그러는 거야. 그러면서 뭐 굽 있는 거 신고 오신 거 아니죠? 하면서 내 신발 쳐다보고 막 그랬었어.
이 슬슬 봐야지. 아니야, 나 그때, 나 그때 아직도 기억나. 나 그때 아디다스, 그 아디다스 그 슈퍼스타. 아니야. 음. 우선, 우선 나 들어가 봐야겠어. 어, 몇 명 들어와 있다. 그러면 녹화를 끊었다 가겠습니다.